다음 가볼 곳은 고카트입니다. 말 그대로 카트라이더예요. 일반 카트가 있고 고속 카트가 있는데 이번에는 고속 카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카트라이더 무지개 장갑이기 때문에 진짜 운전 잘합니다. <laughs> 가보시죠. 우와, 일반 카트 삼백 이고 아기는 백오십. 저는 레이싱 카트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아, 레이싱 car. 우와, 진짜 탄다. <laughs>
You know, it's up the break.
오케이. 와, 너무 맛있다. 와, 야, 아, 아까워. 와, 미쳤다. 진짜 재밌다. 우와. 와, 진짜 재밌다. 우와, 미쳤어, 미쳤어. 완전 재밌어. 완전 재밌어. 어, 속도가 미쳤어요, 그냥. 아, 아, 고카트 끝나고 왔는데요. 여기 진짜 별 다섯 개 줘도 모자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꼭 한번 하러 오십시오. 아, 진짜 재밌다. 고카트 다 하고 나서 숙소로 왔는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바로 앞에 무슨 뭐 큰 마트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밥 먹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넓다 넓어. 완전 귀엽다. 저거 가볼까? 와, 저거 완전 귀여운데? 이게 사백 정도 하고 저게 오백삼십구 바트네. 저거는 삼백구십 바트. 귀엽다 이거. 이백 바트. <laughs> 병아리 진짜 귀엽다. <laughs> 찾았습니다. 와, 오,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은데? 거의 백 바트 밑이다. 전 이거 먹겠습니다. 카오맛, 씨, 모르겠다. 넘버원 달라면 되겠지. 이게 육십 바트거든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우와, 가격. 오! 백화점에서 먹으면 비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착해서 놀랬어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 특히 양념 이거 찍어 먹으면 음, 맛있다. 와, 이제 여기 좀 애용해야겠다. 아, 여기 약간 보물을 찾은 느낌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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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